자, 안녕하십니까. 앞에서 얘기했다시피 평면도형의 성질을 한번 쭉 정리를 해 나가는 것으로 합니다. 문제 푸는 데 있어서 이 평면도형의 성질이 상당히 중요하고 이 차 실기 필답형 할 때도 역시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핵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에 있는 거야 뭐, 아, 나 틀렸어요. 공식 하나 못 외우는 거지. <laughs> 이거는 몽창 나갑니다. 몽창. 자, 평면도형의 성질에 제일 처음에 Y바 도심입니다. 도심은 시그마 A분의 시그마 에이와이 바다고 되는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평면도형의 성질, 우리는 요거를 뭐라고 그러냐, 지엑스 혹은 지와이가 영 되는 위치, 지엑스도 영, 지와이도 영 되는 것이 도심이다. 여기서 일 차 관성 모멘트 지엑스를 구하라 하면은 우리는 적분하는 게 아니고 Y바 곱하기 시그마 A 요렇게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외워야 되는데 요렇게 생기는 반원 요거 외우세요. 저변에서 반원의 도심까지 길이, 요 도심을 외우는데 삼 파이분의 사 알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삼 파이분의 이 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요게 지금 도심이야. 그럼 일 차 관성 모멘트 구하세요. 지엑스 찾으세요 하고 나니까 Y바 삼 파이분의 사 알 Y바 곱하기 A 전체 면적이 파이 알 자승 나누기 이 반원이죠. 반원의 면적이다. 그러면 원의 면적이 파이 알 자승이니까 요 식은 얼마? 삼분의 파이 지워지고 이, 이 돼서 R의 삼승. 요게 일 차 관성 모멘트다. 이거 외울 필요 없지. 어, 그러니까 뭐만 해요? 삼 파이분의 사 알, 얘가 반원의 도심이구나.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우리 구형단면, 구형단면의 중심에서 I값 얼마? 십이 분의 비에이치 삼승 암기. 그쵸? 단면계수 Z 얼마? 육분의 비에이치의 이승 외우셔야 되겠지. 자, 저변에서 I값 우리 무슨 정리? 평행축 이동 정리. I의 임의축은 I의 중심축 플러스 A 와이 제로의 이승이다. 이렇게 돼서 평행축 이동 정리 해가지고 요 저변에서 삼분의 비에이치의 삼승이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원형, 원형입니다. 원형, 원형 중심에서 I값 얼마? 육십사분의 파이 D 사승. 단면계수 Z 육십사의 반쪽 삼십이분의 파이 D 삼승. 아이피 극 이 차 관성 모멘트 integral R 자승 디에이였죠. R 자승 디에이 육십사분의 파이 D 사승 아이엑스 더하기 아이와이에서 삼십이분의 파이 D 몇 승? 사승. 제피, 제피 한국말로 뭐라고? 극단면계수, 극단면계수 십육분의 파이 D 몇 승? 삼승. 이렇게 들어가면 우리는 원형이 됐다 하는 겁니다. 자, 거기다가 K 회전반경 K 루트 얼마? A분지 I다. 원형일 때, 원형일 때 회전반경 얼마? 사분지 D. 이거 다 외우셔야 됩니다. 저도 다 외우고 있죠. 어, 자, 이랬더니 오, 이제 중공축 한번 봅시다. 중공축이라는 거는 원형에 구멍이 뚫려 있는 축입니다. 그럼 원형에 구멍이 뚫려 있는 축을 우리는 중공축. 그럼 구멍이 안 뚫렸어. 그건 무슨 축? 중실축. 이러고 얘기하는 거야. 그럼 중실축, 중실축은 그냥 원형이었지. 요렇게 그리면 얘는 무슨 축? 중실축인데 여기다가 구멍이 뚫렸어. 그럼 가운데 요게 해칭 이렇게 되면은 가운데 구멍이 뚫린 거다 하고 되는 거지. 그러면 가운데 안에 있는 지름을 디 원, 바깥 지름을 디 투로 놓으면 요렇게 자른 겁니다. 그쵸? 중앙에